네, 안녕하십니까. 세피디TV입니다. 저희가 지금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건 바이오 산업에 대해서 한마디 하고 또 우리가 투자하는 기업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투자가 되기 위해서 좀 공부도 많이 하고 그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세피디TV에서는 또 프로그램을 만들었으니까 본 영상을 좀 잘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뒤에 보면 저희가 투자를 하고 있는 하려는 기업에 대해서 세부적인 사항에 대해서 분석을 해놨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요 분류 바이오 산업은 아래와 같이 기술 응용 분야별로 분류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세피디TV입니다. 오늘은 바이오 산업에 대해 한마디 하고 우리가 투자와 관련된 기업을 재음미해보겠습니다. 집중해서 설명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바이오 산업, Biotechnology Industry은 생명공학 기술을 활용해 유용한 제품이나 서비스를 개발 생산하는 산업입니다. 의약품, 농업, 식품, 환경, 에너지 등 다양한 분야와 융합되며 고부가가치와 고위험 고수익 구조를 특징으로 합니다. 1. 바이오 산업의 간단한 정의. 생물학적 지식, DNA, 단백질, 세포 등을 바탕으로 기술을 개발하고 상업적으로 활용하는 산업. 생명체의 기능을 인위적으로 조절하거나 변형하여 인간의 삶에 이로운 제품이나 서비스를 생산하는 산업. 2. 바이오 산업의 주요 분류. 바이오 산업은 아래와 같이 기술 응용 분야별로 분류됩니다. Red bio, Red bio. 보건의료 분야 목적, 질병 진단, 치료, 예방 주요 제품. 바이오 의약품, 항체, 백신, 세포 유전자 치료제 등 진단기기 대표 기업, 바이오엔테크, 모더나, 엠젠, 제넨텍2, 그린바이오, 그린바이오. 농업의 식품 분야 목적, 작물 생산성 향상, 기능성 식품 개발 주요 제품. 유전자 변형 작물, GMO, 식물 백신, 프로바이오틱스 대표 기업, 몬산토, 바이어, 코르테바 3, 화이트바이오, 화이트바이오. 산업 환경 분야 목적, 친환경 공정, 지속가능한 생산 주요 제품. 생분해성 플라스틱, 바이오 연료, 산업용 효소 대표 기업, 노보자이메스, 제노마티카 4 블루바이오, 블루바이오. 해양 생명공학 해양 생물 자원을 이용한 약품, 식품, 화장품 소재 개발 대표 예시, 해양 미생물로부터 항암물질 추출. 3. 바이오 산업의 특징. 특징과 설명으로 구분해 말씀드립니다. 먼저 내용이 특징이고 바로 나오는 부분이 설명입니다.
특징 설명. 고위험 고수익 차원, 임상시험 성공 시 수익 극대화, 실패 시 주가 급락. 긴 개발 주기 차원 신약 개발은 평균 1015년, 수천억 원 이상 투자. 규제 중심 산업 차원 FDA, EMA 등 규제기관 승인 필수. 기술 융합 차원 AI, 빅데이터, 나노기술 등과 융합 가속화 중. 4. 간단 요약. 레드 바이오, 사람 치료, 약, 백신, 진단. 그린 바이오, 농업식품, GMO, 기능식품. 화이트 바이오, 공업용, 친환경, 바이오 연료. 블루 바이오, 해양 생명 활용. 필요하다면 산업별 투자 포인트, 한국 vs 미국 기업 비교 또는 AI와 바이오 융합 분야도 추가로 정리할까 합니다. 지난번 영상의 후속 영상입니다. 관심을 갖고 분석해본 기업입니다. 바이오 산업의 미래와 관련해 의료계 포함해 세피디TV는 영상을 제공해 드렸습니다. 일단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2025년 3월 말 기준으로 미국 바이오 섹터의 주요 5개 종목에 대한 재무 건전성과 임상시험 진행 상황을 요약한 내용입니다. 현재 6월 시점에 최신 자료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1. Blueprint Medicines, BPMC, 매출. 2025년 1분기 AVAKT 매출은 1억 4,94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61% 증가했습니다. 순이익은 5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감소했습니다. 현금 보유, 2025년 3월 31일 기준 현금 및 투자 자산은 약 8억 9,980만 달러입니다. 임상 진행, 에이바키트는 전 세계적으로 승인된 희귀 질환 치료제로 2025년 3분기까지 사노피의 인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2. 카이메라 테라퓨틱스, KYMR 매출. 2025년 1분기 매출은 2,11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크게 증가했습니다. 순손실은 6,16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확대되었습니다. 현금 보유, 2025년 3월 31일 기준 현금 및 투자 자산은 약 7억 7,500만 달러로 2028년 상반기까지의 운영 자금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임상진행, 자가 면역 질환 치료제 KT621이 임상 1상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3. 바이오엔텍 BNTX 매출. 2025년 1분기 매출은 1억 8,280만 유로로 전년 동기 대비 소폭 감소했습니다. 순손실은 4억 1,580만 유로로 전년 동기 대비 확대되었습니다. 현금 보유, 2025년 3월 31일 기준 현금 및 투자 자산은 약 158억 유로입니다. 임상 진행, BNT3277을 포함한 면역 항암제 파이프라인의 후기 임상시험을 진행 중입니다. 4. 엑셀릭시스, EXEL 매출.
2025년 1분기 매출은 5억 5,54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31% 증가했습니다. 순이익은 1억 5,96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크게 증가했습니다. 현금 보유, 2025년 3월 31일 기준 현금 및 유가증권은 약 16억 5천만 달러입니다. 임상진행, 주력 제품인 차보메텍스는 새로운 적응증에 대한 FDA 승인을 받았으며 차세대 항암제 산자린티닙의 임상시험이 진행 중입니다. 5. Rhythm Pharmaceuticals, RYTM, 매출. 2025년 1분기 매출은 3,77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45% 증가했습니다. 순손실은 5,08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감소했습니다. 현금 보유, 2025년 3월 31일 기준 현금 및 단기 투자 자산은 약 3억 1,450만 달러입니다. 임상 진행, 희귀 유전성 비만 치료제 IMCIVRE의 글로벌 판매가 확대되고 있으며 새로운 적응증에 대한 임상시험이 진행 중입니다. 이들 기업은 각기 다른 재무 상태와 임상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투자 시에는 각 기업의 재무 건전성, 임상시험 진행 상황, 시장 전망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추가적인 정보나 비교 분석이 생기면 제시해 보겠습니다. 다른 차원에서 다시 정리해드립니다. 2025년 6월 3일 기준으로 미국 바이오 섹터에서 주목받는 5개 기업의 일반적인 개요를 아래와 같이 정리하였습니다. 나름대로 선별한 기업입니다. 각 기업은 독특한 기술 플랫폼과 치료 분야에 집중하고 있으며 최근 임상 및 파이프라인 진전에 따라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1. Blueprint Medicines, BPMC 설립 및 본사. 2011년 미국 매사추세츠주 케임브리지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핵심 분야, 정밀 치료제 개발에 중점을 두며 알레르기, 염증 및 종양, 혈액학 분야에서 혁신적인 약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주요 제품, 아이바킷, 에비아프리티닙의 전신 비만세포증 치료제로 승인받았으며 2025년 1분기에 약 1억 4,940만 달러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최근 동향, 프랑스 제약사 사노피가 블루프린트 메디신스를 최대 95억 달러에 인수하기로 발표하였습니다. 이는 사노피의 면역학 및 희귀질환 치료제 포트폴리오 강화를 위한 전략적 움직임입니다. 2. 카이메라 테라퓨틱스, KYMR 설립 및 본사. 2016년 미국 매사추세츠주 워터타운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핵심 분야, 표적 단백질 분해, Targeted Protein Degradation, TPD, 기술을 활용하여 기존 치료법으로 접근하기 어려운 질병 유발 단백질을 타겟으로 하는 혁신적인 소분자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유명 통신사들이 분석한 내용을 반영한 것입니다. 주요 파이프라인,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 KT621은 STAT6 단백질을 타겟으로 하며 임상 1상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보였습니다. 이 약물은 경구용으로 개발 중이며 기존 주사제인 듀픽센트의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재무상태, 2025년 3월 말 기준으로 약 7억 7,500만 달러의 현금 및 투자 자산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2028년 상반기까지의 운영 자금을 확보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3. BioNTech, BNTX 설립 및 본사.
2008년 독일 마인츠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핵심 분야, mRNA 기반 면역 치료제 및 백신 개발에 주력하며 특히 암 및 감염성 질환에 대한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주요 제품 및 파이프라인, 파이저와 공동 개발한 COVID-19 백신 코미르나티로 널리 알려져 있으며 현재는 BNT327 등 다양한 면역 항암제를 개발 중입니다. BNT327은 브리스톨 마이어스 스퀴브와의 협업을 통해 폐암 및 유방암 치료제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재무상태, 2025년 3월 말 기준으로 약 158억 유로의 현금 및 투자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4. 엑셀릭시스, EXEL 설립 및 본사, 1994년 미국 캘리포니아주 알라메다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핵심 분야, 종양학 분야에 집중하여 소분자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으며 특히 신장암 및 갑상선암 치료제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주요 제품, 차보메틱스, 차보잔티닙은 신장암 및 갑상선암 치료제로 승인받았으며 2025년 1분기에 약 5억 5,840만 달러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재무상태, 2025년 3월 말 기준으로 약 16억 5천만 달러의 현금 및 유가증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제품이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 상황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5. Rhythm Pharmaceuticals, RYTM의 설립 및 본사, 2008년 미국 매사추세츠주 보스턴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핵심 분야, 희귀 유전성 비만 질환 치료제 개발에 집중하고 있으며 MC4R 경로의 이상으로 인한 비만을 타겟으로 하는 정밀 의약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주요 제품, IMCIVREE, 세트멜라노티드는 2020년에 FDA 승인을 받은 약물로 희귀 유전성 비만 질환 치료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재무상태, 2025년 3월 말 기준으로 약 3억 1,450만 달러의 현금 및 단기 투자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각각의 전문 분야에서 혁신적인 치료제를 개발하며 바이오 산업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투자 시에는 각 기업의 기술 플랫폼, 파이프라인 진행 상황, 재무 건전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세피디TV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